어느 날 밤 한 남자가 늦게까지 야근을 하고 마지막 지하철을 타게 되었어. 열차에 올라타 보니 이상하게도 객실 안엔 사람 하나 없었지. 운 좋다 싶어 자리에 앉았는데 다음 역에서 한 여자가 타더라고. 그런데 이상한 게 있었어. 그녀는 타자마자 곧장 문 쪽에 서서 거울처럼 반사되는 창문을 보고만 있는 거야. 그리고는 마치 누군가와 속삭이듯 작은 목소리로 말을 하는 것 같았어. 궁금해진 남자가 슬쩍 창문을 봤는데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. 창문에 비친 여자 뒤편으로 아까까지 없었던 새까만 형체들이 서 있는 게 보였거든. 그런데 더 무서운 건 객실 안을 둘러봐도 실제로는 아무도 없다는 거였지. 그제야 남자는 무언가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어. 그리고 여자가 조용히 말했어. 당신 절대 뒤돌아보지 마요. 가만히 있어야 해요. 남자는 숨도 제대로 못 쉬고 가만히 있었어. 몇 개 역이 지나고 여자는 조용히 다음 역에서 내렸고 그 순간 창문 속 검은 형체들도 함께 사라졌어. 남자는 덜덜 떨며 마지막 역까지 가서야 뛰쳐나왔지. 그리고 뒤를 돌아봤어. 그런데 문이 닫히는 순간 창문 속에서 자신을 빤히 쳐다보는 수십 개의 눈동자가 보였어.